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기에 친구 관계를 어떻게 관리하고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는 우리 삶에서 더욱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직장, 가족 등 다양한 관계 속에서 사회생활을 하지만 은퇴 후에는 친구와의 관계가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노년기에 친구 관계를 잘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볼까요? 첫째, 적극적으로 소통하세요. 친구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화, 문자, 이메일, 소셜미디어 등 다양한 수단을 활용하여 꾸준히 소식을 주고받으세요. 특히 친구의 생일이나 기념일에는 잊지 말고 축하 인사를 전하고 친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공통의 관심사를 만드세요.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나 활동을 찾아보세요. 등산, 여행, 독서, 영화 감상, 봉사활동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맺을 수 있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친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며 오해는 풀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넷째, 새로운 친구를 사귀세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은 노년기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방법입니다. 동호회, 강좌, 봉사활동 등 다양한 모임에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다섯째, 친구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세요. 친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진심으로 위로하고 돕는 것은 끈끈한 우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친구의 고통을 공감하고 필요한 도움을 제공하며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세요. 마지막으로 친구와의 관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해온 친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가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소중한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세요. 노년기의 친구 관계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통해 더욱 끈끈하고 행복한 친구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